자, 이번엔 종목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HLB, 솔트룩스, 뉴로메카, 로보로보 네 종목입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더 보기가 나오는데요. 이 더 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HLB부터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오전장에 바닥을 혹시 잡는 거 아니냐라고 조금은 결과론적인 얘기입니다만 섣부른 얘기를 드렸는데 오전 분위기로 봤을 때는 바닥을 잡을 것처럼 보였어요. 문제는 옆으로 기느냐 V자 반등 형태를 보여주느냐의 문제였다라고 봤는데 오후장 넘어오면서 시장 흐름이 너무 좋지 않았고요. 그런 가운데 바이오 섹터들도 장 초반 강세에서 전부 약세로 돌아서고 하락폭들이 조금씩 더 커지는 모습들까지 나오면서 결국 HLB도 오늘 계속 밀렸고요. 좀 기분 나쁜 거는 어제의 저점을 또 깼다라는 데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거는 요 저점은 안 깼죠. 요 저점. 요날 8월 24일 날 850원짜리 요 자리는 안 깼는데 조금은 좀 기분이 나쁩니다. 좀 찝찝한 상황이고요. 내일은 일단 오늘의 이 캔들의 되돌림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정 정도 수준 이상까지는 반등이 좀 나와줘야 합니다. 만약 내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반등을 좀 준다면, 이렇게 반등을 좀 준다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일단은 V자는 좀 어려워진 상태가 됐고요. 옆으로 기는, 이제 하단을 좀 제한시키는 옆으로 기는 흐름을 만들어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금 좀 아쉽기도 하고 뭐 요즘 흐름이 계속 그러니까 그렇기도 하다라고 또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부분이기는 한데 지금 예, 요거 상황을 보면 일단 공매도는 조금씩 비중이 뭐 일단 얼마 안 되지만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듯한 모습들은 지금 조금 있긴 있는데 오늘 아침에 뉴스가 하나 나왔죠. HLB 자회사 중에 하나인 베리스모라는 곳에서 카티 세포, 이거 카티 세포가 아니라 카티 고형암 치료제 관련해 가지고 첫 환자에게 투여를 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이 카티 이 치료법 같은 경우는 일전에 애플론 같은 경우가 치료 첫 환자 투약 딱 이후에 한 달 만에 결과물이 나왔죠. 완전관해 됐다. 그리고 일부 뭐 다른 쪽에서는 완전관해와 부분관해 모두 됐다. 뭐 이런 쪽에 얘기들이 좀 나왔었잖아요. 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오래 걸리는 결과물을 보는 데까지 그렇게 오래 걸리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이쪽에서 놓고 따지면 오늘 뭐 아주 큰 재료는 아니라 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좀 반등이 좀 나와줘야 되는 그런 정도의 상황이었고, 위로 이게 진짜 뭐랄까요, 29,000원대, 최소한 29,000원대 위로 이렇게 올려줄 수 있는 흐름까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오늘도 일단 재료 약발은 전혀 못 받은 상태입니다. 이게 좀 상당히 많이 아쉽고요. 현재 흐름으로 봐서는 매수를 해줄 주체가 지금 없는 상태. 그러다 보니까 물량 얼마 안 되는데 그냥 결국 못 견디고 툭툭 던지는 쪽에 어떤 물량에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받치는 물량이 없으니까 그런 정도의 흐름이 지금 계속 연일 지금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뭐 이거 뭐 언제 움직일지는 뭐 며느리도 모르겠죠. 저도 모릅니다. 저도 모르고요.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재료가 너무 미리 빨리 오픈되면서 이게 사실은 제가 어제 디알텍 예를 들어드렸잖아요. 오늘도 디알텍은 또 급등이 나왔죠. 얘는 재료가 오픈돼 있는 게 없었고요. 저희가 알고 있는 재료 같은 경우 제가 일절 어디도 공유를 안 했습니다. 저희 방 분들에게도 절대로 공유하시지 말라고 했고, 이건 우리 돈과 연결되는 거니까 말씀드리지 말라 말씀을 드렸었고, 계속 강조를 드렸었고, 얘가 급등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재료들을 추가적으로 새롭게 계속 더 만들어 갔어요. 얘도 나중에 올라갈 땐 추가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재료들이 또 있을 겁니다. 근데 너무 오픈된 게 많은 거예요. 디알텍 지금 저희 매수가 기준으로 한 4배 가까이 올라왔습니다. 4배 가까이, 4배 정도 올라왔어요. 공식 매수가 기준으로 4배 가까이 지금 300% 정도 올라왔는데 재료들이 아직 다 안 나왔습니다. 더 있어요. 지금 얘는 뭐 여러분들 공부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거의 웬만한 재료들 지금 다 오픈돼 있죠. 물론 아직 오픈돼 있지 않은 재료들 몇 개 더 있습니다. 이거 역시 말씀 못 드립니다. 저도 몇 개를 지금 파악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긴 한데 이거 말씀 못 드립니다. 이거 얘기를 하면 또 안 가요. 순간 반짝할 수는 있겠죠. 근데 이거는 나중에 올라가는 시점에 나와야, 하나씩 하나씩 나와야 그림이 더 커지네 더 커지네 이러면서 계속 갈 수 있는 탄력을 만들어내는 건데, 지금 뭐 간암부터 시작을 해서 뭐 거의 웬만한 내용들이 다 오픈됐잖아요 지금.
나중에 아 이거 뭐 옛날에 다 나왔던 얘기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그걸 통해 가지고 샀던 사람들이 아 이런 엄청난 재료가 있는데 하고 샀던 사람들이 그 뒤로 다 물려갖고 밑으로 내려와 있는데 손절 못하고 다 물려있는 물량이 됩니다. 악성 물량이잖아요, 전부. 그런 상황들이 되다 보니까 지금 모르겠습니다. 결과론적인 얘기입니다. 이게 워낙 이게 안 가는 상태이기도 하고, 그리고 재료가 나와도 지금 뭐 거래 자체가 안 나오는 상황이니까 메이저가 올리지 않으면 지금 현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으니까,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좀 답답해서 이런 말씀을 좀 드린 부분이 있고요. 오늘 이제 목요일인데 결국 이것도 이게 이렇게 되면 바닥 잡았다고 얘기할 수 없는 캔들이잖아요. 내일 돌려줘야 합니다. 내일 돌려줘야 바닥을 잡는 흐름을 좀 만들어 볼 수 있고, 그거 아니면 다음 주에 또 27,000원대를 봐야 되는 상황, 이 상황까지 가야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상황 안 보고 여기서 그냥 정리를 한다면 내일 일정 이상의 되돌림을 좀 주기를 좀 기대를 좀 해봅니다. 일단 뭐 요런 정도 정리를 좀 해드리겠고요. 큰 틀에서는 걱정 안 합니다. 큰 틀에서 좀 길게 보면 지금 뭐 한 5년 이상 되신 분들, 제가 얘기 듣기로는 한 5년 이상, 과거에 얘기 듣기로는 5년 이상 되신 분들도 계시고 해서 너무 오래 끌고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만, 이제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5년 이상 되셨다. 그러니까 2019년부터 그 전부터 매수하셔가지고 아직까지 갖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 욕심을 너무 많이 내셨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욕심을 너무 많이 내신 거죠. 여기서 어느 정도 됐으면 정리가 좀 필요해. 물론 이 당시에 뭐 100만 원, 300만 원, 500만 원 얘기가 있어서 혹하셔서 매도를 못 하신 분들 계셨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뒤로 계속 물타기 뭐 계속들 하셨을 거고, 저도 그 관련된 얘기들을 좀 드렸었고, 결국 요 자리쯤 와가지고는 다들 수익권 들어오셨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제가 이때 이제 그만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자리까지 다 해드렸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희도 일부 매도했다라는 말씀까지 드렸었죠. 예, 요런 자리에서 한번 끊어내셨으면 그나마 지금 또 숨을 조금 쉬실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니까 여기서 한번 뭐 일부라도 비중을 좀 덜어내셨다면 일단 그런 정도, 뭐 지나간 얘기니까 그런데 큰 그림에서 보면 결국은 다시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시간은 좀 걸릴 것 같다. 일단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너무 계속해서 희마리가 없는 상황이긴 한데 제가 일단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단기적으로 뭐 어느 정도 상황에서 좀 더 움직임이 나오는 흐름, 아니면 조금 더 밀릴 수 있는 흐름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좀 답답하신 부분에서, 물론 저도 답답함을 토로하면서 말씀을 드리고는 있습니다만, 좀 어느 정도 그래도 이 희망적인 부분이나 어떻게 갈 것인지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도움이 좀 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마 이후에 또 조금씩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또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서 10원짜리 욕들이 나오는 그런 상황들이 아닌 좀 이제 좀 숨 좀 쉬겠네. 아, 그래, 이렇게 나와야지. 이런 정도 상황들 올 때쯤 되면 이제 어디서 또 걸리고 어디서 또 이거 나중에 좀 변할 거거든요. 어디서 또 걸리고 어디서 지지를 받고 이런 쪽의 얘기들로 좀 얘기가 좀 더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엔 솔트룩스 보겠습니다. 와, 이거 완전 속았죠? 오전에 완전히 이렇게 올려가지고 추가 상승, 추가 신고가를 기록할 것처럼 보였다가 오장 들어와서 역시나 재료 오픈되니까 결국 못 가는. 지금 뭐 생성형 AI 지금 발표했던 모든 기업들 다 발표 이후에 급락 이런 나오는 흐름, 결국은 다 얘도 솔트룩스도 예외를 만들지는 못했죠. 결국은 오늘 급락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급락 마감을 했다고 해서 끝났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뭐 일단 아쉽기는 합니다만 바로 다이렉트로 계속 가서 저도 뭐 며칠 만에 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걸 끝냈으면 좋겠는데 좀 아쉽기는 한데요. 뭐 어쩔 수 없죠. 지금 일단 캔들 상당히 좋지는 않습니다. 윗꼬리 길고 몸통 길게 만든 음봉, 상당히 종가 저가 부근 상당히 좋지 않은 캔들입니다. 이거 내일 이후에 추가적으로 조금 더 밀림 나올 수 있겠고요. 37,000원대, 37,700원대에서 39,000원대 요 지지라인 요 부분은 일단은 한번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지지가 되는지 확인이 돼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가 되면 이후에 바닥 잡고 올라가든지 아니면 V자 반등이 나오든지 뭐 둘 중에 흐름이 나올 거라고 보여지고요. 뭐 일단 지지 라인은 37,000원대 중후반에서 39,000원대까지의 요 구간이 일단 1차적인 지지 라인으로 볼 수 있는 자리다. 요런 정도 일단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일단 뭐 여기서 만약에 비중 정리를 어느 정도 하셨던 분들이 계신다면 요 구간 지지되는 거 확인해 본다면 또 매력적인 상황이 좀 될 수 있을 거고, 만약에 매도 못 하신 분들이라면 일단 조금 기다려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올라올 때 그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봉상으로 그 주봉, 그 좋은 주봉을 조금 망쳐놨는데, 이거 만약에 이번 주 내일 음봉 만들고 마감을 시켜버리면 이거 주봉상으로는 37,000원대 중반자리까지, 그렇다면 요 자리 일부 훼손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다음 주에. 그러니까 내일이 좀 중요하다. 내일은 좀 쉽지는 않겠지만, 일봉상으로 보면 쉽지는 않겠지만 주봉상으로 양봉은 좀 지켜줬으면 좋겠는데 이거 좀 어려울 것 같긴 합니다. 일단 조금 더 밀릴 여지를 감안하자. 일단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대응의 관점에서 봐야 되겠죠. 그런 관점에서 본다고 한다면 조금 더 밀리는 흐름까지도 감안을 해보자. 그러나 끝나진 않았다. 이런 정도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뉴로메카는 오늘로 말씀을 더 이상 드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종가상으로 요 자리 부근에 붙이거나 돌파하는 거 아니면 더 말씀드리지 않겠다고 말씀을 드렸고, 요 자리는 계속해서 제가 48,000원 전후 자리는 넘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는 넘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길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걱정 안 해도 되겠지만 스윙 기준으로 보시는 분들은 요 자리 같으면 비중 조절하시는 게 맞을 것 같다. 요 자리 한 번에 못 넘을 것 같다. 맞고 한번 밀릴 것 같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일단 그 흐름을 봤기 때문에 일단 오늘로 얘는 당분간 더 말씀을 안 드리는 쪽에 그 흐름을 그러니까 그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거 주봉 보면 만약에 오늘 일봉 보면요, 내일 추가적으로 조금 더 밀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밀릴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상황이긴 한데 오늘 로봇주들 괜찮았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뭐 찍을 자리를 찍었기 때문에 지금 밀린 건데, 이거 만약에 음봉으로 마감을 하게 되면 이거 4만원 초반짜리 이것도 한번 이탈 가능성도 생각을 해야 되는 상태이긴 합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일단 뭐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로보로보 보겠습니다. 이것도 오늘로 말씀은 더 이상 드리지 않을 겁니다. 왜? 이거 제가 지난번에 요 자리 한번 찍었습니다라고 말씀드리고 다음번에 또 한번 바로 올라오든 뭐 쉬었다 올라오든 올라오게 되면 요 자리가 돌파가 돼서 안착이 되면 한번 들이대 볼 수 있을 것 같고, 요거 들이대 본다 하더라도 6,600원 또 못 넘길 것 같습니다. 근처쯤 오면 비중에 대한 고민 해보시는 게 맞겠습니다라고 제가 몇 차례 강조를 드렸죠. 딱 찍고 지금 또 밀렸잖아요. 이거 뭐 이 그림이면 내일 지금 또 밀리는 그림이지 않겠습니까? 일단 말씀드렸던 자리, 강조드렸던 자리들을 모두 찍었습니다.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눌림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요. 결국 이 자리 못 넘거든요. 이거 넘기 힘들거든요. 주봉상으로는 좋습니다만 이거 아마 주봉상으로 놓고 보면 만약에 내일 이렇게 마감을 한다, 여기서 윗꼬리를 조금 더 달고 마감을 한다, 이렇게 되면 다음 주에도 이거 돌파 시도하면서 밀리는 흐름 도지 그림이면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당분간은 일단 요 자리 돌파 시도를 몇 번 하면서 돌파가 한 번에는 안 되는 정도의 흐름으로 전개가 될 가능성이 일단은 좀 높습니다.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겠다. 월봉은 상당히 좋은데요. 월봉상으로는 이렇게 마감하면 다음 달 또 올라가거든요. 올라갈 수 있는데 일단 주봉상에서의 흐름, 그리고 이번 달 월봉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일단 그 부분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일단은 뭐 당분간 제가 지금 요새 말씀을 드리는 게 한 종목을 말씀드리면 그 종목들 매일은 아니지만 변화가 있을 때마다 말씀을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면서 언급을 드리고 있는데, 일단 그 중에 뉴로메카하고 로보로보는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 아마 말씀대로 하셨다면 수익들이 다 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말씀드렸던 자리들을 다 찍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말씀을 드리지 않을 겁니다. 일단 그렇게 되면 HLB, 솔트룩스 그리고 다른 종목들로 이제 또 기존에 말씀드렸던 다른 종목들로 얘기가 진행될, 앞으로는 이제 종목들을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하루 모두 고생들 많으셨고요. 편안한 오후 보내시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